님들, 월가에서 지금 파월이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는 이유 뭔지 알고 있었음? 이거 덕분에 다시 12월 급상승 랠리 시작된다는데 지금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공포에 주식 다 던지고 있더라. 내가 뭔지 진짜 쉽게 설명해 줄 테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흔들리냐면 최근 연준 위원들이 줄줄이 매파 발언을 하면서 12월 금리 인하 끝난 거 아니냐 이런 공포가 확 퍼졌기 때문이야. 게다가 셧다운 여파 때문에 지표 발표도 죄다 꼬였어. 10월 고용보고서엔 실업률 지표조차 안 나온다고 하니까 투자자들은 지금 방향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야. 근데 이걸 전체 구조로 보면 완전 다른 그림이 나와. 파월은 사실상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구간에 들어왔고 이건 단순 전망이 아니라 과거 20년 동안 반복된 패턴이야. 첫째, 시장 시스템 리스크가 너무 커졌어. 최근 국채 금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출렁거리고 미국 시장의 변동성 지표까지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 이건 시장이 혼조세에서 갑자기 매크로 충격이 들어오다 보니 빅테크 쪽에서 먼저 덜컥거리는 움직임이 나온 거지. 연준은 이런 시스템 스트레스 상황에서 절대 긴축을 더 밀어붙이지 못해. 이건 역사적으로 항상 똑같았어. 1998년 LTCM 사태 때도 실물경제는 멀쩡했는데 시장 변동성이 폭발하니까 바로 금리를 내렸고 2019년도 미중 무역전쟁 불확실성 때문에 데이터가 괜찮은데도 선제적으로 금리를 세 번이나 내렸어. 둘째, 지금 셧다운 여파로 경제지표가 완전 공백이야. 실업률 누락 가능성, BLS 일정 재조정, 데이터 왜곡. 연준은 정확한 데이터를 모를 때 훨씬 더 보수적으로 움직여. 근데 보수적이라고 해서 금리를 동결한다는 뜻이 아니라 시장 스트레스를 키우는 쪽으로는 절대 안 움직인다는 거야. 데이터가 없는 상황에서 금리를 유지하면 실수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연준은 항상 유동성 완화 쪽으로 안전하게 움직였어. 2007년 신용경색 초기에 연준이 바로 금리를 내린 이유도 데이터가 아니라 시장을 본 거야. 셋째, 12월 1일 발표될 연준의 양적 긴축, QT 종료 후 인하 패턴이야. QT는 대차대조표 축소, 즉 유동성 회수 정책인데 이걸 멈춘다는 건 긴축 사이클이 끝났다는 뜻이야. QT 종료는 역사적으로 모두 금리 인하 직전에 등장하는 패턴이었어. 2019년에도 QT 속도 줄이고 금리 인하 시작. 2020년에도 QT 멈추고 바로 50bp, 100bp 인하. QT를 멈추는 건 긴축 끝났다, 다음은 인하다라는 사전 시그널이야. 넷째, 노동시장과 인플레 흐름이 이미 인하 쪽에 맞춰지고 있어. 최근 3개월 평균 고용 증가가 뚜렷하게 둔화됐고 고용지표의 선행 시그널인 실업보험 청구도 찔끔찔끔 올라오고 있어. 인플레는 더 명확해. 관세 빼면 핵심 물가가 이미 2% 가까이 떨어졌고 코어 상품 인플레는 사실상 눌린 상태야. 연준이 원하는 조건들이 거의 다 충족된 거지. 근데 다들 여기서 하나 헷갈리는 게 있어. 조건은 다 충족됐는데 왜 파월은 왜 금리 인하 시그널을 냉정하게 무시해버린 걸까? 이유는 아주 간단해. 지금 파월은 말로는 긴축, 행동은 인하라는 전형적인 연준식 전략을 쓰고 있기 때문이야. 지금 버블론이다, 과열이다라며 시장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야. 여기서 파월이 금리 인하 시그널 주면 AI, 빅테크, 반도체에 불이 붙어서 더 폭주해. 그러면 금리 인하의 효과가 오히려 독이 되는 거야. 그래서 파월은 일부러 말로는 시장을 식히면서 실제 정책은 인하 쪽으로 서서히 끌고 가는 거지. 그리고 지금 연준 내부는 동결파와 인하파가 갈라지면서 분열이 있는데 이때 파월이 너무 일찍 인하한다고 방향을 굳히면 반대파들이 결집해서 표 대결이 더 복잡해져. 그래서 파월은 모든 발언을 중립에 둔 채 마지막 남은 기간 동안 데이터를 모아 표를 인하 쪽으로 몰아가는 방식을 쓰는 거야. 이건 FOMC에서 20년 넘게 반복된 전략이기도 해. 근데 시장은 지금 이 신호를 전혀 못 보고 있어. 매파 발언만 보고 공포에 빠져 있는 거지. 정작 정책은 이미 방향을 틀고 있는데 말이야. 그래서 12월이 시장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긍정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 공포로 던진 사람들 12월 랠리 터지면 결국 뒤늦게 따라붙게 되고 지금은 무서워할 구간이 아니라 방향이 바뀌는 구간이라는 걸 알아둬야 해. 그럼 12월 금리 인하와 함께 상승장을 주도할 수혜주는 과연 뭐가 있을까? 그건 유튜브 경제사냥꾼 멤버십에서 심도 있게 다룬 예정이니 꼭 확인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